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금희입니다. 오늘은요, 엄마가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만들어 주셨던 호박 고추장찌개를 한번 해보려고요. 어, 엄마의 손맛을 제가 흉내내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그때 그 기억을 소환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가스불을 켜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리로 의존해서 자, 켰고요. 제가 뭐 미리 그 멸치랑 표고버섯 가루 넣어가지고 육수를 좀 만들어 놨고요. 여기다가 제가 이제 고추장 두 스푼하고 된장 반 스푼하고 새우젓 반 스푼 그거 요거 미리 담아 놨는데요. 요거를 넣어가지고 먼저 끓여 볼게요. 조금 물 좀 넣어가지고 좀 이렇게 해가지고 잘 섞어서 이렇게 해서 잘 풀어주고 이제 얘를 끓일 거고요. 끓이는 동안에 저는 또 야채를 한번 썰어 볼게요. 먼저 이렇게 호박을 한번 썰어 볼게요. 끝에는 이렇게 잘라내고, 그리고 그냥 저는 엄마가 해주셨던 대로 그냥 이렇게 뚜걱뚜걱, 그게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laughs> 반을 자른 다음에 또, 또 반을 잘라, 이렇게 잘라서 뚜걱뚜걱 한번 썰어보려고. 깍두기 모양처럼 이렇게 썰고, 이렇게 해서 큼직큼직. 이게 호박은 금방 물러지기도 하고, 이렇게 제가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셨던 대로 이렇게 큼직큼직. 다음에는 양파도 썰어볼게요. 양파도 그냥 좀 큼직큼직하게 써는 게 맛있더라고요. 다음에는 청양고추.
또 담겠습니다. 다음에는 두부를 썰어 보겠습니다. 제가 고기를 못 먹기 때문에 이 두부를 넣어서 단백질을 보충하고 있어요. 두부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지만 저는 두부를 좋아해서 넣겠습니다. 네, 이제 그 야채 써는 동안에 다 얘가 끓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넣을 때 불 뜨거워서 막 한꺼번에 붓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수, 어, 수저로 받쳐서 이렇게 좀 넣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은 좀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조심하고 안전이 최고니까. 네, 넣겠습니다. 재료를 일단 호박을 먼저 넣어주세요. 네, 잠시만요. 금방 썰어줄 거예요. 다음에는 양파 넣을게요. 다음에는 청양고추. 이렇게 넣고요. 이제 여기에 호박도 이제 익어가고 있고요. 여기다가 파, 파 좀 넣을게요. 아, 그리고 아까 다진 마늘도 넣었어요. 그건 안 찍힌 것 같긴 한데 <laughs> 어쨌든 넣고요. 그래서 파 넣고, 그다음에 두부, 마지막으로 두부가 들어가야 맛이 나죠. 두부 넣겠습니다. 자, 이제 다 끓었고 제가 이제 얘를 불을 끄고 한번 퍼보겠습니다. 저 여기다가 밥을 미리 담았거든요. 밥에다 비벼 먹으려고요. 음, 군침 돌아요. 자, 이제 밥 위에다가 찌개를 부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을 소환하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정말 정말 저 혼자 먹는 게 솔직히 너무 아까운데요. 제가 끓인 찌개 중에서 최고 맛있었어요. 엄마의 손맛을 조금 닮은 듯한 느낌? 음, 맛있다. 음, 음, 진짜 밥도둑이네, 밥도둑. 음, 음, 음. Good이에요, good. 진짜로 제가 이 호박 고추장찌개를 먹어야 하는 이유. 정말 이 맛이에요, 이 맛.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그럼 여러분, 음, 오늘 정말 저의 이 고추장찌개 성공을 제 스스로가 축하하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요리 준비해서 올게요. 그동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